자, page 16, 16쪽 lesson 3 들어가는데 as you watch 이 순서대로 이해해야 돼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를 뜻하는 접속사라고 얘기했죠. as 뭐뭐 할 때. 접속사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다. 그래서 네가 볼 때 뭐를? The woman, 그 여자가 뭐 하는 거? Working, 일하는 것을. Watch 지각동사 목적어 나온 거 이해돼? 그 다음에 ing가 나온 형태. 뭐 그 여자가 일하는 것을 볼 때. 알겠죠? 어떻게 일하죠? Dutifully, dutifully at her task. 응? 자, dutifully라는 말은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무슨 뜻이에요? 성실하게, 충실이라는 뜻이야. Duty라는 말이 임무란 뜻이야. 임무를 충실하게 한다 그런 의미로 dutifully가 되는 거예요. 성실하게 at her task, 그녀의 일에서 말이야. Task라는 말 자체가 일, 업무란 뜻이야. 어디서? In this red room, 빨간색 방에서 말이야. 그럴 때 your anger melts away. 당신의 그 분노가 melt, 녹아서 away는 멀리 가버린다. 이런 뜻이에요. 녹아서 사라져 버린다는 뜻이에요. Away는 항상 멀리. 알겠죠? Instead of getting worse. Instead of 뭐뭐 대신이라는 뜻이야. Getting worse는 점점 나빠지라는 뜻이야. Worse는 뭐의 비교급이냐? Bad의 비교급이야. Bad는 나쁘냐? Worse는 더 나쁘냐? 알겠죠? 그럼 get worse 그러면 더 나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더 되는 것 대신에 더 나빠지지 않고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 있어. 그 색깔이 사람들에게 분노를 가라앉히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 자, in addition, addition이야, addition. Add가 더하다라는 뜻이야, add. 근데 addition 명사형 발음 주의해야 돼. Addition이에요. 게다가라는 뜻으로 in addition, 게다가. Addition 자체는 더한 것 이런 뜻이에요. 더하기 이런 뜻이야. In addition 그래서 더하기로, 그래서 더해서, 덧붙여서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게다가 the yellow fruit on the table. 노란색의 과일이죠. 테이블에 있는 노란색의 과일은 brings out, 끌어낸다는 뜻인데요. Bring out. Bring이 가져오다는 뜻인데 out은 바깥으로, 그래 끌어내는 뜻이 되는 거야. Bring out positive, 아주 긍정적인, 그리고 cheerful, cheerful, 사람을 흥을 돋는 그러한 감정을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유쾌한이라 그랬어요. Positive and cheerful emotion을 말이야. 순서대로 이해. At the same time, 동시에 말이지. The green and blue space. 자, 초록의 그리고 파란색의 공간 outside the window, 창문 밖에 공간은 causes, 여기까지. Causes는 cause, 발생시키다라는 뜻이야. 뭘 발생시키냐? Healing. Healing이 뭐예요? 우리가 힐링이 된다라. 치유와 치유. 그리고 relaxing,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이완시키는 이런 뜻이에요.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감정을 말이야. 이해됐죠? 자, 이렇게 해서 내용 파악하시고요. 뭐 현재 분사 병렬 구문 나오는데 이미 위에서 설명을 다 했어요. 자, healing, 치유하는, relaxing, 그리고 편안하게 하는, 뭐뭐 하는이에요. 항상 기억하세요. 현재 분사 ing 뭐뭐 하는, 과거 분사 뭐뭐 되는. The existence, 존재예요. Of these cool colors, 이러한 시원한 색깔의 존재, 시원한 색깔이 있다는 것, 이런 뜻이야. 존재, 존재, 존재는 실제로 만든다. Makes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 자, heaviness는 무거움이야. Red color, 빨간색의 그 무거움을 잘 들으세요. Appear, 보이게 한다. Appear는 동사야. 자, make 목적어 동사 원형이 나온 거예요. 알겠죠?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여기 동사 원형 나온 거야. 보이게 만든다. 어떻게? A bit lighter. 여기서 lighter는 빛이란 뜻이 아니라 가벼운이란 뜻이에요. 가벼운. 딴 생각 안 하지? A bit lighter. 다른 생각하지 말고 집중해야 돼요. Appear a bit lighter. 오케이? Appear가 나타나다. 잘 들어야 돼. Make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왔다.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꼭 기억해야 돼요. 목적어 색깔을 appear 보이게 만들었다. 어떻게? 약간 가볍게. 조금이 a bit야. 그래서 여기서 existence가 단수지. 그러니까 make에 s가 붙은 거예요. s가 왜 붙었냐? 얘가 단수니까. 주어가 얘야. 얘가 단수라는 걸 알겠지? 단수 붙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appear 동사 원형 나오고 appear 플러스 형용사가 나와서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 돼요. Appear 플러스 형용사 뭐뭐처럼 보이다. 꼭 기억하시고 요 부분 다시 한번 꼭 읽어보세요. 설명 다 이미 했지만. 자, 다음 장 넘어갑니다. 자, page 17, 17쪽. Although, 비록 the color red is dominant. 아, 빨간색은 아주 지배적인이라는 뜻이야. Dominant란 말은.
우세한. 빨간색은 빨간색이 지배적이지만, 응? 즉 빨간색이 많지만이지. 지금 it works together. 그것은 works 작용한다. work together 함께 작용한다. 이 작용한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됐어요. work가 with the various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들과. 그래서 뭐 하도록? To form 형성하도록. 알겠죠? 뭐를? Harmony 조화를, harmony 조화, harmony 하모니를 만들도록. 자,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 양보의 부사절은 although 플러스 주어 동사가 바로 양보의 부사절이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은 although 요게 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고요. Despite나 in spite of가 나오면은 똑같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지만 반드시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 그러니까 얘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야. 자, 이해되니 안 되니? 되죠? 이거 꼭 기억하세요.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 it 가리키는 대상 it가 뭐냐? 바로 it works. 그것이 바로 뭐라? 빨간색이 works together with 다른 색깔들과. 그래서 it 가리키는 빨간색이다. 지시되면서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seeing this balance. 자, seeing this balance. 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주어가 되는 거예요. 보는 것. 이 균형을 보는 것, 바라보는 일은 keeps가 동사예요. You from, keep A from ing. 네가 become overwhelmed. 자, overwhelm은 어떤 걸 확 사로잡는 그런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압도하다 이런 뜻이에요. 압도. 근데 잘 보세요. Keep A from ing인데 잘 들어. 네가 되는 것을 막는 거야. 좀 더 편안하게 해석하면 이러한 균형을 바라보는 것은 유지시켜줘. 지켜줘. 너를 뭐하지 못하게 from 뭐로부터 becoming overwhelmed. 자, 근데 여기 overwhelm이 압도하다라 그랬지. 근데 얘가 지금 과거분사니까 압도하는 거야, 압도되는 거야? 과거분사는 압도되는 거죠. 압도되어지게 되는. 그치? 이 보는 것이 네가 압도되어지지 않게 만든다. 이렇게 되잖아. By your emotion. 너의 감정에 의해서 말이야. 그리고 helps가 나와. 자, keeps가 나오고 helps가 나오지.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그리고 동사 하나가 더 있는 거야. 도와준다. 네가 뭐하게? 극복하게. 너의 분노를 말해. Overcome your anger.
자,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동명사 sing 이거 주어 설명했죠? From ing 뭐뭐 못하게 하다. 요런 것들 prevent, block 너무 많지. 너무 많지만은 일단은 내용 중심으로 먼저 파악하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이런 부분들은 단어 공부를 하도록 하세요. 여기서 꼭 알아내는 단어만 펼쳐줄게요. Prevent, 그 다음에 block, 아는 단어니까 stop. 아, 다 중요한 단어지만 prohibit, deter, 저지하다는 뜻이에요. Discourage, forbid, 요 정도 단어들은 잘 나오는 단어들이니까 꼭 알아놓도록 하세요. 다 뭐 막다라는 뜻이 막다. 알겠죠? 자, 그 다음 become 플러스 아까 얘기했던 become 플러스 과거 분사가 나왔던 부분, 그리고 병렬 구조 아까 얘기했죠? keep과 help, 어? 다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나온 거 기억하시고요. to도 나와도 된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다음 장, page 18, 18쪽입니다. As the painting's title suggests, as, 뭐뭐처럼이란 뜻이에요. Painting, 그 그림의 제목이 suggest, 제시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제시하는 거야. 보여주는 거지. 암시하듯이. suggest는 암시하다, 제안하다. 암시하듯이, 제안하듯이. This must be, 이것은 the power, 틀림없다는 뜻이야. 힘에 틀림없다. 뭐? The harmony in red. 붉은색이 harmony, 조화. 붉은색 속에서의 조화. 즉 붉은색의 조화가 갖는 그런 힘, 힘에 틀림이 없다. Must be, must be 플러스 명사로 사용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16쪽부터 18쪽까지 설명을 했는데 항상 내용을 자연스럽게 떠올리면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 꼭 명심하고 그렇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자.